시작해.
괜찮아. 다섯 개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라율이 생일 축하합니다. 또 한 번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 분다.
축하합니다. 자, 가, 가, 가. 아, 할아버지, 이래. 할아버지 기도하고.
자, 기도, 기도.
할아버지 기도.
자, 라임아, 기도.
감사 기도.
얼른, 얼른 앉아.
앉아. 우리 라율이를 사랑하셔서 지 아빠 엄마를 통하여 이 땅에 낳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이 어린 것이 벌써 5년이 지나 5살이 됐는데 오늘 자기 생일이라고 이렇게 기뻐하고 있습니다.
아멘.
그리고 구하옵나니 우리 라율이 세상에 왜 났는가를 어렸을 때부터 생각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모님께 효도를 위하여 또한 우리 자기 형제들 사촌 친족들에게 서로 우애 깊게 살기 위하여 세상 난 줄 압니다. 믿음 주시고 지혜 주시고 총명과 명철케 하여 주시고 그 후에 건강을 더하여 주셔서 훌륭한 하나님의 딸로 무럭무럭 자라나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